봅시다. 삼 회 사 번. 자, 삼 회 사 번은 와, 너무 어려웠죠. 어. 근데 사실 삼 회 사 번은 쌤도 물론 어려웠고 뭐 일단 문제기 때문에 뭐 답을 풀어는 내겠지만 이 중간에 예시도 사실은 아, 왜 하필 이렇게 어렵게 글을 썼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걸 완벽하게 이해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어, 핵심, 즉 빈칸에서 요구하는 것만 찾자. 어, 요 문제는 도리어 어떤 교훈을 주냐면 우리가 어, 이 주어진 글을 백 퍼센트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어떤 문제를 푸는 것, 맞죠? 그런 것들에 우리가 초점을 맞춘다라는 좀 그런 교훈을 좀 주자, 음, 줍니다. 자, 해봅시다. 어, 이 글을 백 퍼센트 해석할 필요는 없다라는 소리야. 자, much of what we call political risk is in fact 빈칸. 자, 어, 뭐의 많은 부분이 지금 이 much가 일종의 많은 것, 많은 부분이라는 명사로서 역할을 하고 있죠. 음. 자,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절은 뭐 많은 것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지금 call은 사실은 call A, B 이렇게 어, 오형식으로 쓰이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목적어가 없는 겁니다. 얘는 목적격 보어이고 사실은 어, 우리가 정치적인 위험이라고 부르는 것의 다수는, 많은 부분이 자, 실제로는 빈칸이란다. 자, 근데 빈칸이 즉 뭔가 다 뭐 어떤 성질이라고 해야 되나? 맞죠? 어떤 자, 즉 injustice, uncertainty, circularity, contradiction, miscommunication. 자, 과연 이 정치적인 어떤 위험에 위험이라고 부르는 것의 어떤 많은 부분이 실제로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this apply to all types of political risk from A to B 또 to 뭐 이렇게 뭐 B 다시까지 나왔다, 맞죠? 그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어디다가 지금 했노? 음. 여기가 아니라 어 여기죠, 여기 from A to B 맞죠? 어, 요 부분이었죠. 자, 아무튼 간에 요거는 중요한 게 아니죠. 요 예시는 from A to B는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아무튼 어, 이것은 즉 apply to는 어디 어디에 적용되다지. 어디에 적용됩니다. 모든 유형의 어떤 정치적 위험. 아, 아까 어, 우리가 정치적 위험이라고 부르는 것의 어떤 다수가 빈칸이라는 이 성질은 사실은 어, 모든 어떤 유형의 정치적인 어떤 위험에 다 적용이 되나 봐. 어디에서 어디에 이르는 뭐 어, from A 어, 이거 strife가 뭐 뭔가 다툼, 갈등이거든. 그래서 civil strife 이걸 뭐 내전이라고 하는 거고 그다음 exploration은 사실 사실 안 보려고 했는데 뒤에 나오는 단어라서 일단 보겠습니다. 뭐 몰수이고요. 음. 그다음에 regulatory changes 뭔가 규제하는 어떤 그런 변화.
그런데 아까 쌤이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했던 그 예시가 사실은 어떤 예시냐면 지금 이 정치적인 어떤 그 위험, 어, 갑자기 예를 들면은 어, 기업의 입장에서 뭐 삼성전자로 해볼까? 삼성전자에서 갑자기 어, 즉 정치, 국가라고 할게. 국가가 어, 갑자기 삼성 너 완전히 거의 독점이다. 반도체 지금 우리나라 시장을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그 뭐 독점하지 못하는 법. 그래서 뭐 삼성에게 아주 불리한 갑자기 법을 제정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삼성 입장에서는 이 정치적인 위험이 사실은 이 빈칸이잖아. 예상치도 못했는데 아무튼 간에 이러한 정치적인 어떤 위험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지금 몰수, 예를 들면 뭐 세금을 많이 때릴 수도 있겠고, 뭔가를 뭐 예를 들면 삼성이 뭐, 뭐 했을까? 뭐 비자금을 혹시나 좀 만들었다면 그걸 몰수할 수도 있겠고, 맞죠? 갑자기, 갑자기 삼성을 타겟으로 해서 어, 세무조사가 들어올 수도 있겠고, 이런 것들이 삼성 입장에서는 어, 어떤 정치적인 위험인 거지. 자, 가보자. 자, 어, 정치적인 위험. 위협. 그것은 unlike credit or market or operational risk. 자, 이건 진짜 볼 필요 없겠네. 뭐 하나만 볼까? Unlike 그 다음에 지금 역시나 credit, 그 다음에 market, operational risk. 이건 요 risk에 다 걸리는 거예요. Credit risk, market risk, operational risk. 아무튼 뭐 신용이나 시장이나 뭐 어떤 뭐 operational risk 이런 것들과는 달리 정치적인 그런 위험, 위협은, 그렇지, 답은 요거죠. Unsystematic, 뭔가 체계적이지 않고 급작스럽고 따라서 more difficult, 뭔가 더 어렵다는 것이. 뭐 하기가 더 어려워? To address. Address는 뭔가 어, 대처하다 이런 겁니까? 대처하다, 처리하다. 뭐에서? 어, in classical, 다시 in classic statistical terms. Statistical은 뭔가 통계적인이죠. 통계적인. 음. 그래서 뭔가 아무튼 기업에서 어떤 통계적인 관점에서, 아니 다른 것들은, 맞죠? 뭐 신용 어떤 위협이라든지 어떤 시장의 어떤 위협이라든지 뭐 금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분명히 어떤 통계적인 관점에서 예전에 겪었던 일을 바탕으로 이렇게 얼마든지 예측을 하고 대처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정치적인 어떤 위험, 갑자기 뭐 대통령이, 맞죠? 뭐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자, 뭐 갑자기 예상치 못한 인물이 탁 돼가지고 갑자기 세무조사가 들어온다든지 이러한 정치적인 어떤 위험은 뭐 그렇지, 체계적이지 않고 예상할 수가 없고 그리 그래서 뭔가 대처하기가 힘들더라. 그래서 답은 사실은 이것만으로도 벌써 uncertainty인 거죠. 자, 그래서 좀 더 그 답을 확실하게 찾는 근거는 여기죠. What is the probability?
자, 어, 확률이죠. probability. 가능성. 자, 확률은 얼마나 됩니까? That terrorists will attack the United States again. 그래, 차라리 이런 예시를 들지. 어, 기업 이야기하고 정부 이야기하니까 좀 너무 어려웠는데. 자, 테러리스트가, 맞죠? 어, 즉, 미국을 다시 이렇게 공격할 그런 확률, 가능성은 얼마나 되냐? 그렇지. 알 수 없다는 것이. Uncertainty. Uncertain 하다는 것이. Uncertain. 불확실하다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즉 뭐 이스라엘과 지금 이란의 이 전쟁이 갑자기 이렇게 나서 막 중동 또는 막 세계적으로 지금 위협을 주고 있는 이런 것들이 사실 불확실했죠. 음. 자, 근데 조금 어려운 예시 간다. 답은 사실 나왔습니다. 답은 나왔고, 근데 이제 이 어려운 예시가 사실 좀 쉽지는 않던데 어, 좀 대충 봅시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벌써 어, 답을 찾았지. 답을 찾았지만 그래도 뭐 이걸 조금만 음, 살펴봅시다. 어, unlike earthquakes or hurricanes, 자, 이런 자연재해와는 달리, 아, 이게 좀 어려웠어, 쌤도. Political actors가 누구며, 그 다음에 여기 risk managers가 누군지가 참 헷갈렸거든. 자, 그래서 아무튼 political actors는, 자, 좀 더 봅시다. 뭔가 정치적인 어떤 위협을 가하는 사람인 것 같아. 어, 그 다음에 risk manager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 갑자기 몰수나 세무조사나, 맞죠? 그런 규제하는 법 따위에 어떤 대응하는 그런, 맞죠? 뭔가 기업을 이야기하는 것 같고 아까 삼성전자 이야기했었는데 기업을 이야기하는 것 같고 여기서는 뭔가 정치적 위협을 만든 그런 아까 여기서는 정부의 예시를 들던데 아무튼 얘들은 끊임없이 adapt to 적응한대. 자, 어, 근데 어, 여기서는 우리가 보통 많이 보는 adapt to가 아니에요. 자, adapt는 사실 자동사도 있고 타동사도 있는데 그래서 adapt 다음에 to 나와서 전치사 to가 나와서 어디 어디에 뭐 adapt to new circumstance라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다처럼 명사가 나오면 어디 어디에 적응하다가 맞습니다. 맞아. 음. 근데 지금 to 부정사가 나왔거든. 그러면 그냥 adapt는 적응하다라는 자동사이고 요거 아닌 것 같아. 요거 아니고 뭐 뭐 하기 위해서지. 목적 뭐 하기 위해서. 자, barriers 뭔가 방해물. 예. 자, 근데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렇지. 그 기업의 어, 위험을 관리하는 사람들, 어, 위험을 관리하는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런 어떤 장애물을 극복하기 위해서 뭔가 적응하더라. 자, 이게 좀 어렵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뒤를 봅시다. When corporation structure foreign investments to mitigate risk of exploration through니까 뭔가 방법이죠. 뭐를 통해서, 뭐를 통해서, 음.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즉 어떤 뭐 수단, 수단, 방법, 뭐를 통해서 국제적인 어떤 보증이나 어떤 법적인 계약을 통해서, 어, 자, 이런 방법을 통해서 어, corporation, 기업들이, 회사들이 structure, 자, 뭐를 구조화할 때 structure는 구조화하다의 뜻이 있으니까 그러한 외국의 어떤 투자를 구조화한대. 뭐를 줄이기 위해서? To mitigate risk of exploration. 아하. 예를 들면은 지금 어떤 정부가 갑자기 바뀌어가지고 정부가 갑자기 정치 자금을 막 내라고 해. 아니면 내가 너희 어, 기업을 세금 조사해가지고 탈탈 털겠다. 뭐 이렇게. 즉 몰수의 위험이 생긴 거야. 정부가 바뀌어가지고. 그러면 그런 몰수의 어떤 그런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뭐 할 수 있을까? 그런 기업들은 그런 외국, 그렇지? 어, 국내에 어떤 투자하는 것보다 외국에 투자하는 것을 구조화할 수가 있겠죠. 뭔가 좀 이런 어, 정치적인 위협에 조금 대응했네. 그런데 자, 주절 보자. Host governments, 그 주인 정부, 아마 그 기업이 있는 그런 그 정부겠죠. 아마 여기서는 정치적인 어떤 위협을 가하는 주체인 것 같은데, seek out, 또 얘들도 아무래도 좀 뭔가 가만히 지금 저 기업이 빠져나가는 걸 보지 않지. 그러니까 사실 uncertain 하다는 거지. 뭔가 또 다른 또 얘들도 대응을 해버리거든. 뭐를 또 찾고 추구하냐면 새로운 형태의 어떤 방해. 끈질기죠. 그러니까 새로운 형태의 또 방해. 그것 또한 uncertain한 거지. 전혀 확실하지 않고 예측할 수가 없는 것이. Such as 예를 들면 은밀히 진행되는, 여기서는 사실 creep은 기어가는 뭐 이런 거죠. 맞죠? 그래서 은밀히 진행되는 그런 몰수라든지 어, 또는 어, regulatory discrimination, 뭔가 규제하는 그런 그 예를 들면 뭐 할까? 그 기업만, 맞죠? 지금 말 안 듣는, 자기 정부의 말을 안 듣는 그 기업만 규제하는 그런 어떤 차별, 즉 이런 것들이 that are very hard and legally costly to prove, 뭐 하기가 뭐 하기가 증명해내기가, 증명해내고 입증해내기가 매우 힘들고 매우 힘들고 그다음에 증명해내는데 어, 법적으로도 많은 비용이 드는 이러한 뭔가 좀, 맞죠? 예시지 예시지만 갑작스러운 어, 그러한 어, 몰래 진행되는 그런 몰수라든지 뭔가 자기 그 어, A사만 지금 차별하는 그런 규제적인 어떤 그런 차별과 같은 새로운 형태의 방해물을 결국은 찾아내더라. 요게 진짜 uncertain 한 거지. 기업 입장에서는. 그래서 observation of a risk changes the risk itself. 그렇지. 물론 뭐 할 수 있어. 이렇게 그 리스크를 관찰하다면, 맞죠? 그게 뭐 정치적인 위협이든 아니면 뭐 어떤 다른 위협이든 간에 관찰을 하게 되면, 그래서 그 기업에는 risk managers가 있겠죠. 어, changes the risk itself. 그렇지. 뭔가 그 위험 그 자체를 변화시킬 수 있고 줄일 수도 있겠지. 그래서 there are ways to mitigate high impact, low probability events.
자, 충격이 크고 어, 형용사는 여기서는 콤마로 묶었으니까. 그리고 확률이 낮은 사건들을 줄이는. 그러니까 그냥 이게 뒤에 이 부분이 다 리스크로 생각하면 됩니다. 이 리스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부분 high impact부터 요게 결국은 리스크야. 리스크를 mitigate, 줄이는 방법이 분명히 있단 말이야. 하지만 하지만 analysis of this risk, 이러한 특히 정치적인 어떤 위험에 대한 어떤 분석은 can be as much art as science. 뭐만큼? 자, 비교 비교는 비교인데 원급 비교입니까? A만큼 원급이겠죠. 맞아. 음, 뭐만큼? 과학만큼 뭔가 어 음, 그러니까 여기서는 can be니까 can be가 앞에 있으니까 과학일 수 있는 만큼 이 말이겠다, 맞죠? 과학일 수 있는 만큼 어, 예술일 수 있다 이 말이야. 자, 그럼 여기서는 과학은 뭐야? 뭔가 뭐 확실한 것이 확실하고 예측 가능한 것이라면, 즉 과학일 수 있는 만큼이란 말은 분명히 과학만큼 뭔가 확실할 수도 있지만 뭐 어, 어떤 예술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지, 예술은 좀 불확실한 거잖아. 어, 결국은 많이 불확실하더라 이 소리. 알겠죠? 그래서 이러한 정치적인 어떤 위험, 위협의, 위협에 대한 어떤 분석은 뭔가, 어, 과학일 수, 과학일 수 있는 만큼, 그 말은 과학만큼 확실하고 예측 가능할 수도 있지만, 어, 어떤 예술일 수 있다. 그 말은 불확실하고 뭔가 예측 가능하기, 예측을 하기가 힘들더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 알겠죠? 그래서, 와, 진짜 쉽지 않은 글이었지만, 곳곳에 일단 이 빈칸을, 어, 빈칸 대한 근거는 충분히 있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글을 대할 때, 사실 선생님은 너희를 그냥 이 글에 대한 전체적인 설명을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 거지만, 너희들은 뭐만 하면, 그렇지, 이, 즉, 정치적인 어떤 위협의 특성, 음, 빈칸에 들어갈 말에 대한 근거만 찾더라도 충분했다. 우리가 할 것은 바로 그거다. 오케이. 수고했다.